드라마 다리미 패밀리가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회에는 돈 앞에서 흔들리는 다리미네 가족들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봉이는 팔억만 있으면 다리미의 눈을 뜨게 해줄 수 있다고 자식들에게 털어놓는데요. 무림과 차림은 팔억이 너무 큰 돈이라며 다리미를 냉정하게 외면하고 맙니다. 오빠와 언니가 동생을 생각하는 마음은 엄마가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과는 또 달랐던 것 같네요. 자식들로부터 모진 말을 듣게 된 봉이는 속이 상한 나머지 남몰래 눈물을 훔치고 맙니다. 한편 엄마가 언니 오빠와 싸우는 소리를 듣게 된 다림도 속상하기는 마찬가지였죠. 그래서 포장마차에서 혼자 술을 푸다 지갑에 돈 한 푼 없이 나왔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급한 마음에 태웅에게 연락을 해보지만 이때 태웅은 차림의 상대를 해주느라 전화를 받지 못하죠. 결국 다리미는 강주를 포장마차로 부르게 되는데요. 다시 만난 강주와 다림은 투닥거리면서도 깊은 밤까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 가운데 미연은 봉이가 위자료 삼천을 가로챘다는 사실을 알고 아침 대바람부터 달려옵니다. 솔직히 이 부분은 봉이가 실수를 한 것 같은데요. 뭐 지금 딸이 눈이 멀 상황이니 봉이 눈에도 보이는 게 없기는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그런 봉이가 갑자기 누군가를 보고 볼이 빨개지고 맙니다. 지금 상황에서 살짝 뜬금없기는 한데 봉이는 오래전부터 승돈을 알고 있었던 모양이네요. 아마도 첫사랑이 아닐까 하는데 승돈은 봉이를 전혀 알아보지 못합니다. 어쩌면 다림이 생부가 아닐까 하는 추측까지도 들게 만드는 장면이었는데요. 과연 두 사람 사이에 어떤 인연이 숨겨져 있을지 꽤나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언제쯤 돈을 찾아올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